안녕하십니까. 가정복지학과 11학번 졸업생 권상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희망찬 앞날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대학교 졸업생 우스스입니다. 저는 중국 사람입니다. 지금은 중국 상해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4년 동안 열심히 공부해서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이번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직장 생활도 열심히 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화이팅!
안녕하세요. 농협중앙회 경북지역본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졸업생 김정주입니다. 졸업을 맞이한 학우 여러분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앞으로 원하는 모든 일이 잘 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2017년 대구대학교 신문방송학과를 졸업해 현재 영남일보에서 기자로 일하고 있는 민경석이라고 합니다. 우선 여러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대학을 떠나 사회로 나오시게 된 만큼 대구대학교를 대표한다는 자부심을 갖고 학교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코로나19로 어려운 가운데 졸업식을 하시게 됐지만 마음만큼은 따뜻한 졸업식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 분 한 분 모두의 앞날에 행운이 깃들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구대학교 졸업생 여러분, 저는 수학과 13학번 김혜진입니다. 이 힘든 시국에 졸업까지 완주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희망찬 미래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18년도 국제관계학과를 졸업한 박병규입니다. 졸업하시는 모든 분들 졸업 축하드립니다. 4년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사회에서는 더욱더 빛나는 사람이 되리라 믿습니다. 다시 한번 졸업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대구대학교 물리치료학과 졸업한 13학번 전라영이라고 합니다. 코로나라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 졸업이라는 큰 결실을 맺게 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펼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구FC에서 근무하고 있는 07학번 김홍범입니다. 졸업생 여러분들 어려운 시기에 대학생활 잘 마무리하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고요. 앞으로 새로운 도전들을 앞두고 있는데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잘 해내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화이팅!